국전약품 주주 여러분, 우선 상한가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현재 삼성 세력과 키움 세력에서 백만 주가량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그로 인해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도대체 왜 세력은 샀을까요? 그리고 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 매수해서 어디에 팔아야 될까요? 그 내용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저 최 박사는 이렇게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현재 위치를 파악해야 됩니다. 우리 위치는 주가의 조정상 삼파동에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갈 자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이 남은 것을 보고 있고 여기까지는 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보기에는 제 개인 소통방 다 적어드렸죠. 자, 팔백칠십칠 분이 입장해 계십니다. 칠월 십칠일 국전약품 대응전략 적어드렸습니다. 현재 국전약품은 하락이 끝난 것으로 보고 있고 현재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까? 세력의 평단가는 사천삼백사십일 원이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매집 가격은 어디일까요? 돌파 매매는 어디서 해야 될까요? 그 전부 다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자, 일 차 오천칠백 원, 이 차 육천구십 원, 삼 차 육천육백 원으로 잡았습니다. 자, 물론 이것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단기 파동입니다. 주가를 좀 더 크게 봤을 때 여기 정도에 해당하는 가격이 대략 육천육백 원 정도로 보이고 있고 주가 조정을 받으면 마지막 파동 여기까지는 끌고 가셔야 돼요. 자, 그 분석 바로 들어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라고요. 자, 최 박사가 이렇게 국전약품을 리딩해드리면서 자, 칠월 팔일자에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자, 이때 어떻게 말했냐? 자, 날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칠월 팔일자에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자, 브리핑. 국전약품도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잘 견디셨고요. 사천백오십 원 돌파할 때까지만 관망하거나 저점 오면은 받아보겠습니다. 해서 저점은 안타깝게도 이백 원 차이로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돌파함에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최 박사는 여러분께 소통방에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국전약품에 대해서 매수가 매도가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문자로 두 글자 국전 남겨주시고 소통방 바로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소통방에서는 자, 이렇게 잠깐만 좀 내려볼게요. 이렇게 보고서까지 올려놨으니까 잠깐만요. 보고서까지 올려놨으니까요. 꼭 확인하셔가지고 투자에, 투자하실 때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칠월 십칠일 업데이트된 국전약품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부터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국전약품 투자보고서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국전 플러스 보고서까지 붙여주셔야지 보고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슈와 재료부터 할까요? 자, 이거 이슈 재료 끝나고 바로 자, 이거 지분, 지분구조 들어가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최 박사가 그 이유를 적어놨습니다. 국전약품의 뉴스가 나왔는데, 자, 클릭하면 바로 나오죠. 국전약품의 상한가 달성 이유가 무엇입니까? 조금 내려보면 이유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국전약품은 신약개발 전문기업인 에스엔바이오사이언스가 합작해 설립한 항암 특화 기업으로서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보유 중이다. 이번 계약을 통해 칼베는 케이에스비엘의 항암 파이프라인에 대한 동남아 각국의 인허가 판매 및 마케팅을 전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회사 케이에스바이오로직스가 동남아 최대 제약그룹 칼베와 항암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더불어서 주가 폭등했는데요. 이것은 일시적인 폭등이 아니라 상승의 시작입니다. 자, 이렇게 소통방에서는 자, 각종 자, 국전약품에 대한 뉴스와 보고서, 또 어떻게 올라갈지, 그리고 자세하게 대응과 목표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지분구조하기 앞서 자, 제 거 영상을 내리면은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을 클릭하면 메뉴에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파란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자동 이렇게 번호가 뜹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자, 번호가 안 뜨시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국전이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더 나아가서 내가 보고서가 필요하다. 보고서까지 같이 붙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최 박사는 최소 육천육백 원까지는 홀딩인가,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은 세력의 단가에 있습니다. 현재 세력이 누구이며 이제 단가가 얼마일까요? 현재 시총은 이천삼백삼십팔억입니다. 자, 최대 주주가 홍종호인데 오십팔 점 팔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죠. 유동주식수가 삼십구 점 삼칠 퍼센트, 외국인이 영 점 육팔 퍼센트, 개인과 기관이 삼십팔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뭐가 지금 이상하지 않나요? 지금 이상해야 됩니다. 최대 주주가 비율이 높아요. 그런데 최근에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자, 이 퍼센트 팔아먹었고 그 이 퍼센트가 그대로 유동주식수 자, 삼십칠 퍼센트에서 지금 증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를 우리 유념 있게 보셔야 돼요. 즉 최대 주주도 지금 물량을 정리하는 단계구나 하고 느끼셔야 됩니다. 그러면 현재 최대 주주가 정리하기 전에 자, 개인과 기관 중에 매집한 세력이 있겠죠. 이 세력의 단가가 얼마일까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지난 일 년간 누가 지금 사고 있고 누가 팔고 있습니까? 현재 지금 개인이 꾸준하게 사고 있죠. 자, 외국인과 기관계는 꾸준하게 지금 팔다가 지금 들어오는 모양새입니다. 즉 주요 세력은 개인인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들의 평균 단가는 얼마일까요? 사천삼백사십일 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삼천팔백오십구 원, 벌써 가격이 다르죠. 외국인의 평단가 사천이백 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주요 동향을 보게 되면은 자, 이번에 삼성증권과 키움 세력이 압도적인 물량 지금 쓸어 담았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딱 명확합니다. 지금 이 라인을 지금 표기해 볼게요. 이거 보이셔야 됩니다. 딱 이 라인. 그 가격 사천오백 원부터 사천팔백 원. 자, 일 번, 이 번, 일 등, 이 등이죠. 자, 지금 상단 매물을 지금 세 개 업체가 쓸었습니다. 유안타도 쓸었고 에스케이, 대신, 토스. 지금 뭐가 이상해야 됩니다. 그렇죠? 압도적인 물량을 지금 쓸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순위권 다 여기 지금 매집하고 있으니까 현재 여기부터 상승 시작입니다.
자, 그럼 세력의 평균 단가가 자 사천삼백 원대이기 때문에 현재 이들은 지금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이것부터 파악을 하셔야겠죠. 현재 이들은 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마침 오늘 상한가 찍었으니까 내일도 점상, 연상을 가겠네요. 그럼 세력이 어떤 패턴을 만들면서 주가를 올려줄까? 이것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왜 이 주가가 이렇게 일 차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 그 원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왜 이 주가가 첫 번째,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때는 이것만 기억하세요. 현재 구간이 바닥이 맞을까? 내가 현금, 돈을 투자함에 있어서 버텼을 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오십일 퍼센트가 넘는가? 이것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이먼 민스키 모델 이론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주가는 올라갈 때, 어, 저, 어, 죄송합니다. 자, 주가는 올라갈 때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가? 이렇게 올라가죠. 자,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습니다. 자, 이때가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이게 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다. 여기는 완벽하게 나왔죠. 일 파동과 이 파동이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가 문제였어요. 자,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일, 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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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오. 자, 여기까지는 다 나왔거든요. 그런데 한 번 낮아졌죠. 이 전고를 넘지 못했기 때문에, 자, 좀 내용이 어렵죠. 죄송합니다. 자, 투자 보고서 이십 페이지, 자, 차트 분석, 매수가, 매도가 대응 그 원리 설명하니까 자, 펴고 따라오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것부터 해야지 돈을 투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고점이 한번 낮아지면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최소 빠집니다. 당연히 고점과 저점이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의 구간이 얼마냐? 이천칠백팔십 원입니다. 그래서 더 내려갈 자리가 없다. 이거 말씀드리려고 여러분들께 이 어려운 거 설명했던 거예요. 자, 벌써 나가신 분들 있으면 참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현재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자, 우리가 현재 저점이 맞는가 계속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 항상 명심하세요. 내가 돈을 투자할 때는 저점이 맞는가 확인하는 겁니다. 주가 내려갈 때 하나, 둘, 셋, 넷 삼각형을 만들고 돌파하면 첫 번째 박스를 칩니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거대하게 지금 삼각형을 만들었죠. 돌파가 일어나면은 가장 긴 파동만큼 대칭 올라가니까 지난 이 고점이 고점이 맞다니까요. 자, 말씀드렸죠. 그래서 현재 지금 저점이 맞습니다. 자, 이거 설명하려고 그 어려운 내용 좀 끌, 끌고 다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보게 되면 어떻게 올라갈까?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주가는 올라갈 때, 자, 피보나치와 그다음에 파동, 매물대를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주가는 올라갈 때 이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거 끄집어낼게 좀 어렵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원래. 자, 주가는 바닥을 찾습니다. 맨 처음에 바닥을 찾죠? 올라갑니다. 하나, 내려가죠. 둘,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네요. A, B, C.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 파동까지. 그럼 이제 올라갈 때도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현재 지금 점상으로 올라갔죠? 더 올라가겠네. 네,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까?
대략 한 일 대일 구간인 저는 오천이백십 원 정도? 한 삼, 아, 이 정도요? 그 다음에 주가 잠깐 조정받고 아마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가격은 두 번째 오천팔백사십 원부터 어, 제가 보기에는 한 육천, 한 육백이십 원 같습니다. 그다음에 주가 조정받고 마무리는 아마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가 최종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최 박사가 그래서 지금 여기를 설명한 겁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내일 주가가 상한가를 찍었을 때 그 가격도 한번 아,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을 겁니다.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찍었을 때 그 가격이 얼마냐. 잠깐만요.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육천육십 원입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타점 어떻게 잡았죠? 보게 되면은 자, 이 차 목표가를 육천구십 원 잡았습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나기 때문에 이건 내일 대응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될까? 시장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이건 백 퍼센트예요. 무조건 해야 돼요. 도대체 왜 우리는 무조건 해야 될까요? 세력의 평단가 사천삼백 원입니다. 수익 칠 퍼센트. 더, 더 말을 못하겠습니까? 따라가야죠. 자, 내일 어떻게 대응해 드릴 거냐? 이렇게 드릴 거냐. 자, 다른 종목인데요. 자, 애씨가 이겁니다. 자, 이 가격 매수 받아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여덟 시에 대응시켜 드릴 테니까 소통방 입장하셔야겠죠. 그리고 목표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내일 대책으로 해서 여덟 시부터 시작하니까 자, 빠르게 들어오시고요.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국전이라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데요. 혹시라도 자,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제 영상을 내리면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을 클릭하면 메뉴에 고정 링크가 있어요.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번호가 바뀝니다. 자, 번호가 안 나오시거나 자, 번호 직접 입력하시면 돼요. 자, 문의사항에 내가 여덟 시부터 국전약품 대응 받고 싶다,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다, 국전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는 국전약품 그리고 플러스 보고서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자, 매수가 매도가 알림 서비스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 박사가 내일 여덟 시부터 국전약품을 대응시켜 드릴 텐데 여러분들 그때 출근 시간입니다. 직장인과 자영업자라서 실시간과 소통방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매수가와 매도가는 제때 제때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내가 만약에 최 박사가 아홉 시에 매수하세요 알려드렸는데 갑자기 열한 시에 보는 겁니다. 주가 올라간데 빠지면 하나짝에 쓸모없죠. 그래서 이 매수가 매도를 문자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 보시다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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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면은 어, 최 박사 문자인가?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이렇게 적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여러분들 실행하시면 돼요. 자, 이걸 알려면은 여러분들 국전약품 가격을 알아야 됩니다. 국전약품 자, 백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천 원에 지금 현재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만 남겨주셔도 가격 대별 그룹별 대응을 받아볼 수 있어요. 자, 아니면 좀 쪽팔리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잘 숙지하신 다음에 자, 문자로 국전 일 번부터 사 번 남겨주시면 자, 매수가 매도가 대응과 더불어서 혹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상담, 내가 진단 필요하시면 진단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는 자, 지난 사월 십오일부터 유월 한 달간 천이백십칠 점 팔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현재 칠월 한 달간은 종목 토론방, 종토방의 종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를 제가 다 인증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걸 인증할까 참 고민이 많습니다. 가장 좋은 거 인증하면 백 퍼센트짜리 인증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 A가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소통방에 냈던 거 기준 뱅크웨어 글로벌 인증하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항상 시스템이 이겁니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한다? 당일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브리핑을 들으시고요. 플러스 내가 보고서를 통해 가지고 기준을 명확하게 잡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이슈와 재료가 있는지, 뭐 자료가, 자, 자료가 필요하다면은 소통방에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종목 토론방에서 이 종토방에서 추천주, 단기면 단기, 중기면 중기 수익 종목을 받아보셔가지고 수익을 잘 내셔가지고 계좌를 잘 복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분은 에게 십오 점 팔 퍼센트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어린애 아닙니다. 여덟 살 아이 아니에요. 사탕 준다니까 우쭈쭈 따라가면 안 됩니다. 천 퍼센트짜리 종목이 있습니다. 만 퍼센트짜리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없습니다. 그렇죠? 내가 사지 왜 남들 줍니까? 이런 종목은 애당초 없습니다. 일 년에 한두 개 나올까 말까 한 종목을 알아낼 수도 없고, 종목이 이천 개가 넘는 와중에 하루에 상한가 찍는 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찍는 것은 그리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얼마에 사 얼마에 팔아. 제가 다 인증했던 내역들이고 지금부터 하나 인증할 겁니다. 그래서 의심스러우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 소통방이 다 있습니다. 한번 랜덤을 해볼까요? 자, 코어라인 소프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냥 랜덤을 했죠. 코어라인 소프트 여러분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다 나와요. 거지, 어, 잠깐만요. 소프트. 자, 딱 나오죠? 그래서 여기, 여기 있네요. 코어라인 소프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벌써 여기 나와 있네요. 그러면 얼마에 제가 사라고 있을까? 여기 있네요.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인증할 겁니다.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세력 평단가, 이렇게 매수 이유까지. 그래서 항상 전 이렇게 모든 인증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들어오서 보세요. 지금 보시는 종목은 뱅크웨어 글로벌입니다. 칠월 십일일 팔백육십일 분이 보셨고 그때 현재가 구천이십 원, 매수가 구천이십 원, 시장가 매수, 손절가 안 왔습니다. 목표가 일 차, 이 차를 잡았고요. 매수 이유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력평단가 칠천이백 원, 스테이블 코인 이슈로 올라갈 걸로 봤고요. 그때 시간이 여덟 시 삼십팔 분 오백십일 분이 보실 때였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자 칠월 십일일 아홉 시 일 분 자 사백, 아니, 오백 분이 보실 때 구천구백사십 원 오십 퍼센트 익절하겠습니다 하면서 매, 자, 매도 준비하셔서 알려드렸고요. 주가 살짝 빠지니까 목표가를 약간 수정했습니다. 그때 최 박사가 자 내려볼게요. 이때였습니다. 아홉 시 이십칠 분 현재 구간 수익 챙기겠습니다 하면서 그때 가격이 얼마였냐? 오십 퍼센트 매도하세요. 자, 만 사백삼십 원이었습니다. 아홉 시 이십구, 어, 이십팔 분 오백 분이 보셨죠? 그래서 정확하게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여러분께 종-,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 자, 여기 추천해가지고 여기까지, 자, 여기 구간 수익을 챙겨드린 겁니다. 여기 최고점까지. 그래서 최 박사가 만 사백삼십 원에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얼마까지 올랐냐? 자, 놀라지 마세요. 정확하게 만 칠백십 원을 찍고 주가가 지금 폭락했습니다. 자, 인정 끝났습니다. 자, 우리 국전약품 주주 여러분, 최 박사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폭등 이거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거 꼭 한마디 들어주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
자, 내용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내가 현재 최 박사 말 믿고 사천백삼십 원 돌파매 받아보신 분들은 자, 수익 잘 내시길 바라겠고요. 내가 혹시라도 고점에 물렸다면은 탈출을 넘어서 수익으로 나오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그러려면 우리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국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와서 매수가, 매도가 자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보고서가 필요하다, 보고서, 그리고 내가 추가적인 대응, 매수가, 매도가 문자 서비스 받고 싶거나 상담, 진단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가격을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 다음에 종목이 필요하다, 종토방 남겨주시면 되겠죠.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